봅니다. 오, 역시! 야, 지금 저희가 사전 점검한 결과랑 비슷합니다. 아이스크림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아, 아니 제가 어, 원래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좋아하는 이미지인가요? 아, 그 인스타 스토리.
예.
아니 그 태국 태국에 갔는데 그 태국에서 그 차은우 씨가 그 아이스크림 광고를 한 게 있나 봐요.
예. 예. 어. 어. 오?
봤더니 이제 내가 아는 얼굴이 아이스크림에 있는 거야.
오, 타지에서.
그래가지고 예, 얼마나 반가워요?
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너무 반가워서 이제 도영, 동영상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사랑해요 차은우 이렇게 이렇게 해서 했는데 아, 아마 그, 그것 때문인가요?
오. 어머. 아, 예, 대다수가 아니요도 있고요.
아, 음,
예, 이게 짧은 스토리이기 때문에 또 보신 분들도 있고 못 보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예, 요거는 <laughs> 예, 버블이었다고 합니다.
아, 틀렸구나.
예, 그렇죠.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예, 우리 수현 씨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싶어하는 우리 팬 여러분들의 마음이고, 자, 그러면 어, 수현 씨의 선택은 뭔지 한번 여쭤볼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사실 기반에서 말씀, 예, 예, 정답은 A입니다.
A! A, A 누구였어요? 우와! 와, A 진짜 얼마 안 계신다.
몇 명 없네? 아, 그러면 이분들 빼고 다 탈락인가요?
아니, 저희는 탈락은 없고요. 그냥 A, 일치하신 분들은 그냥 수현과 마음이 동일시됐다.
아,
행복해, 해피, 해피. 그겁니다. 예, 예. 얼마나 행복해요, 수현 씨랑 같은 마음.
예, 제가
오.
막 태국, 필리핀, 아무튼 각지에서
어.
망고를,
정말.
와, 망고를 이제 우리 스태프분들이 많으니까 Hello, hello, 사랑해요.
예,
네. <laughs> 아, 예. 망고를 막
와, 그죠? 스태프분들이랑 함께.
제가 다 먹었어요.
아, 그래요?
네.
와, 아니 그게 사실 망고가 까는 게 까다롭고 먹기도 조금 불편한데.
네. 직원들이 다 까줘가지고 식당에서.
잘했다.
네.
어, 그 과일 많이 드시고 수분 섭취해야죠.
네, 그래갖고 그, 그게 어쨌든 당이 높아가지고, 예, 한동안 얼굴이 이렇게 좀 당,
예. <laughs> 아, 왜 이렇게 재밌지? 예, 많이 웃습니다, 제가. 아, 너무 많이 웃네요. 예, 제가 너무 많이 웃고. 자, 그러면은 우리 한국 팬 여러분들께 뭐 망고도 망고지만 좀 드셨던 것 중에 좀 추천하고 싶은 거? 투어 중에 좀 맛있게 드셨던 것 가운데?
어, 뭐, 뭐, 훠궈, 딤섬, 그 다음에 뭐, 히츠마부시.
응? 나 처음 들어봐.
Do you know 장어덮밥?
장어덮밥.
음.
오!
예, 그리고 막, 막 나시고랭,
오! 너무 맛있죠?
미고랭.
미고랭 너무 맛있고.
예. 어? 그거.
뭐 그거.
네.
그거래요.
예.
예. 아유, 똑같은 마음이야.
와. 예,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제가.
어휴, 잘하셨다.
예.
이렇게 많이 드시고 또 체력을 비축해서 이렇게 또 아시아 전역의 팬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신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 잘했다.
박수!
박수!
예!
아, 박수. 좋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 바로 다음 문제로 이어가겠습니다. 보시죠.